작가님들 잘 계셨습니까? 네, 반똥갈입니다. <laughs> 어, 오늘은 작가님들과 어, 내 인생의 시계를 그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수업 준비물은요, 교재 다 꺼내시고요. 네, 교재 꺼내시고, 그리고 필통 있으시면 되고, 또 크레파스 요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저랑 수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내 인생의 시계를 그려볼 건데, 교재는 십삼 쪽을 한번 펴보실까요? 펴셨나요? 네, 여기 보니까 노래가 나왔네요. 네, 신유가 부른 시계바늘. 네, 우리 이참에 그냥 노래 한번 부르고 올까요? 네, 노래 한번 신나게 불러봅시다. 신유 시계바늘 스타트!
노래 신나게 부르셨나요? 네, 신유의 시계바늘도 있고 또 고장난 벽시계도 우리 작가님들 좋아하시죠? 네, 어, 신유의 시계바늘처럼 시계바늘이 속절없이 막 흘러가는 거예요. 좀 멈추면 좋겠는데, 그런데 이 시계바늘 자꾸 돌아가지만 어, 너털웃음 한번 웃고, 네, 우리 인생을 즐겨보자, 뭐 이런 게 신유의 시계바늘 노래라면, 또 고장난 벽시계는 어, 시계바늘이 고장도 없이 자꾸 흘러가는 거예요. 멈췄으면 좋겠는데, 그쵸? 네. 그래서 내 인생, 내 인생의 시계는 지금 몇 시인가? 네, 그걸 오늘 생각해 볼 거예요. 신나게 노래도 불렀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김난도 교수라고 있어요. 되게 유명한 교수님인데 이 교수님이 아프니까 청춘이다 라는 책을 써서 이 책 되게 엄청 유명하거든요. 이 책에서 우리 삶을 시계에 비유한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너무 딱 들어맞으니까 사람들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했어요. 근데 그 김난도 교수님은 어, 우리 인생을 팔십까지 본 거예요. 팔십 세까지 봤을 때 우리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비유할 거냐 그랬더니 어, 이 오십 세는 오후 세 시가 되고 육십 세는 저녁 여섯 시, 그리고 칠십 세는 저녁 아홉 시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우리 작가님들 지금 몇 시쯤 되셨나요? <laughs> 네. 김난도 교수님에 의하면 이렇게 되는데, 사실 지금은 인생 백 세 시대잖아요. 그쵸? 우리 작가님들도 지금 엄청 건강하시잖아요. 지금. 그래서, 어, 이거를 백 세 시대로 다시 재계산했어요. 백 세를 이십사 시간으로 맞춰서 계산하니까 지금 육십 세는 몇 시냐면, 어, 오후 두 시 이십사 분. 어! 육십 세가 해가 쨍쨍한 두 시 이십사 분이에요. 우와, 아직 한창이네요. 인생 육십부터라고 했는데 딱 맞네요. 백 세 시대로 계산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칠십 세는 어떻게 될까요? 칠십 세는 이 백 세 시대로 계산하니까 십 년이 두 시간하고 이십사 분이 지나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 세는 네 시 사십팔 분. 아직 다섯 시도 안 됐어요. 그러면 팔십 세는 이제 저녁 일곱 시 십 분. 네, 이제 저녁 좀 먹고 편안하게 텔레비전 앞에 앉아있을 그런 시간 아닌가요? 네. 그리고 구십 세는 아홉 시 삼십사 분 이렇게 됩니다.
시간이 좀 가늠이 되시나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임의로 우리가 숫자에 맞춰서 이렇게 딱 계산한 건데 이럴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지금의 내 시계는 나는 아직 마음 청춘이야. 나 아직 지금 시집가래도 가겠어. 그러면 네, 내, 내 시계는 지금 어, 열두 시 이렇게 해도 되고 한 시 해도 되고 우리 작가님들의 지금 마음의 시간은 몇 시인가 그거를 한번 그려보려고요. 그러면 우리 시간 한 계산 한번 해볼까요? 네, 요거는 십사 쪽 한 장 더 넘기면 시계가 이렇게 딱 그려져 있어요. 어, 보통 몇 시에 일어나세요? 요즘 농번기잖아요. 그쵸? 농번기 때 저희 아버지가 농부셨거든요. 그래서 그때를 생각하면 굉장히 일찍 일어나셨어요. 해 뜨기 전에 이제 해가 중천에 가가지고 너무 뜨거우면 일을 못 하시니까 어, 네 시나 다섯 시쯤에 일어나셔서 해가 완전히 뜨기 전에 그 이제 일을 하시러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새벽부터 한 여섯 시부터 오전까지 일을 하시고 참도 드시고 그리고 이제 점심 드시러 집에 오세요. 열두 시쯤 해서 점심을 드시고, 어, 드시고 나면은 마루에 그냥 바로 그 장화도 안 벗고 그냥 걸쳐서 누, 이렇게 딱 누운 다음에 한숨 주무세요. 그리고 한두 시간 딱 주무시고 한 두 시나 이렇게 되면은 일어나셔가지고 다시 논에 가시는 거예요. 네, 해가 아주 뜨거울 때는 이제 피했다가 다시 이제 오후 일을 하러 가시는 거죠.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두 시나부터 해서 저녁에 여섯, 일곱 시까지 일을 하시고 오시거든요. 그럼 집에 오셔서 저녁을 드시고 그렇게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 작가님들도, 어, 내가 일어나는 시간 그러면 그때는 이제 조금 어, 어린 나이였겠죠. 그렇게 계산하면서 아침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그리고 열 시, 열한 시쯤 가장, 어, 일을 안 한다면 열한 시 때가 가장 좀 무료하고 굉장히 여유 있는 시간, 그게 열한 시라고 계산을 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작가님들이, 음, 지금의 내 시간은 어느 시간에 해당이 되는가를 한번 우리 교재에 그려볼게요. 네, 필통 꺼내셔서 필통에서, 어, 펜을 하나 꺼내세요. 저는 오늘 파란색 펜으로 하겠습니다. 네. 어, 저 인생은 몇 시인가? 저는 지금, 음, 열한 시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열한 시. 작은 바늘을 십일에 놓고 큰 바늘을 십이에 놓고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열한 시쯤 이렇게 칠하면 되는데 열한 시에 됐을 때 요렇게 작은 바늘과 큰 바늘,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작은 바늘을 넣으시고 그리고 십이에다가 큰 바늘, 큰 바늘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칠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작가님들 몇 시인지 그리셨죠? 네. 그러면, 어, 크레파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색깔을 하나 골라보세요. 네, 크레파스 중에서 저는 오늘 핑크색 옷을 입어서 핑크색 골랐어요.
그래서, 어, 한 칸 한 칸씩 저는 칠하고 싶은데 두 칸씩 칠할, 칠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어, 저는 십 대 때는 그냥 천방지축으로 막 놀았어요. 그 농촌에서 살다 보니까 논이랑 산이랑 막 뛰어다니면서 동네 친구들하고 다 모여가지고, 어, 나이 상관없이 그 학교에 다니거나 유치원에 다니는 동생들도 다 끼워가지고 산에 엄청 높이 높이 가가지고 그 비밀 기지도 만들고 <laughs> 네, 막 놀고 옆 동네 가서 막 자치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고 이십 대 되어서는 이제 대학교 가고 그럴 때 제가 연극을 했거든요. 근데 이 연극을 하면서 제가 진짜 엄청 열심히 열정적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에서 연극으로 엄청 이름 날릴 줄 알았어요. 그때는 그런 꿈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 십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이게 연극이 어, 한계가 오는 거예요. 아, 더 이상 내가 여기에서 발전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되는 시점이 있었는데 그때, 어, 연극을 계속 억지로 하는 것보다, 어, 연극을 가지고 다른 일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제가 연극 치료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연극 작품을 만드는 건 아니고 연극을 가지고 이 아픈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어, 연극 치료를 또 별도로 공부를 해가지고, 어, 연극 치료 공부도 하고 또 이렇게 강의도 하고 그러면서 또 시간을 십 년을 보냈어요. 그래서 삼십 대 때는, 어, 방향을 바꿔가지고 연극이 아닌 다른 세상에 나가서 또 열심히 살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십 대에 이 노란색으로 좀 꾸며보고 싶어서 삼십 대 노란색으로 칠했어요. 그러면서 이 꿈들이, 어, 굉장히 좀, 어, 영, 저는 이제 연극만 평생 하고 살 줄 알았는데 지금은 전혀 다르게, 어, 물론 연극으로 수업도 하고 이렇게 우리 작가님들 만나고 있지만, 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알록달록한 것 같아요. 어떻게 바뀔지 연극만 하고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어, 꼴랑 이십 년 지났는데 스무 살에 비하면 지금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시계바늘은 끊임없이 흘러가는데 사실상 내 인생은 그렇게 딱 정해져 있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시계바늘이 쭉 흘러가는 것처럼 내 인생이 똑같은 길로 쭉 흘러가는 건 아니구나. 굉장히 좀 알록달록하게 흘러가는구나. 우리 작가님들 같은 경우에는 또 우리 자제분들 엄청 또 열심히 키우셨잖아요. 훌륭하게. 그리고 지금은 또 손주들 보시느라고 너무 좋으시죠? 네, 이게 그 저희 어머니 말에 의하면은 자식 키울 때는 내가 잘 키워야 되고 쟤를 어떻게 먹여 살려야 되나 이런 생각 때문에, 책임감 때문에 마냥 이뻐라 하기에는 이 마음이 애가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야단도 치고 막 그랬대요. 그런데 이렇게 손주를 딱 안아보니까, 아, 저희 남동생은 이제 결혼해가지고 이 조카가 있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이제 손주를 딱 안아보니까 이 손주는 책임감이 <laughs> 좀 덜한 거예요. 그래서 마냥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자식하고 손주하고 차이점이라고. 그래서 저는 어쨌든 알록달록한 알 수 없는 인생을 주황색으로 표시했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이번에는 저는, 어, 제가 좋아하는 초록 색깔, 연두 색깔로 이 칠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연두색 보고 있으면 되게 마음이 편안해요. 그 여름 되기 전에 봄 지나가지고 이제 나무에서 이파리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 초록색도 되기 전에 이제 연한 색깔, 연초록이라고 하는데 저 아는 분은 노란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순 엉터리예요. <laughs> 네, 물론 초록색에서 노란색 기운이 강하면 이제 조금 연두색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음, 생각? 자기가 갖고 있는 자연에 대한 마음? 이런 것도 뭐 좋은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저는 연두색, 초록색도 좀 칠해주고, 그래서 제 인생이 이렇게 초록색처럼 좀 편안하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싱그러웠으면 좋겠어요. 알록달록하게 알 수 없이 흘러가지만 <laughs> 전체적으로. 그런데 생각해보면 또 그렇지만 않잖아요. 왜냐하면 삼십 대 때 좀 힘들었거든요. 사람 때문에. 그래서 상처받고 이래가지고 아, 정말 힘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혼자 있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힘든 마음을 위로하는 보라색. 아, 여기 보라색 보이세요? 아, 조금 어둡게 보이는데 보라색이거든요. 그 힘든 마음을 위로하는 보라색도 칠해주겠어요. 네. 우리 작가님들은 저보다 더 힘든 시간 많으셨죠? 네. 우리 쌍디어 작가님이 뒤지게 고생했다고 <laughs> 수업할 때 말씀하셨던 거 생각나요. 네. 그렇게 힘들었던 시간에 어떤 색을 칠해서 위로를 좀 해줄까요? 저는 보라색을 칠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왜 이렇게 칸이 많죠? <laughs> 작가님들 다 칠하셨어요? 네. 보라색 두 개 칠해야 되겠어요. 네, 칠을 해주시고. 그런데 이렇게 힘들 때 저는 어떻게 이겨냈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주변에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방에서 못 나왔거든요. 막 울고 앉아있어. 너무 못났었어요. 네, 그래서 막 울고 있었는데, 어, 친구들이 그러면 안 된다고 나오라고 해가지고 밥 먹여서 들여보내고, 또 우리 저기 가면 원동 있잖아요. 원동 매화밭에 그때 처음 가봤어요. 매화가 막 피어 있더라고요.
원동 매화밭에도 가고, 어, 친구들이 저를 위로해줘가지고 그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저는 하늘색 칠해보겠습니다. 아, 고마운 친구들 생각하니까 또 막 감격스럽네요. 우리 작가님들은 힘들 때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자제분들이 있으니까 자제분들 보면서 막 힘나고 그러셨죠. 저는 아직 애기 없어가지고. 음. 네. 자, 그래서 저는 칠했는데, 이렇게 칠했는데 여기 한 칸은 비워두겠어요. 왜냐면 앞으로 이제 가야 될 시간이 있으니까. 네, 제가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우리 작가님들 시간대까지 막 열심히 가야 되니까 그 가야 될 곳을 향해서 저는 한 칸은 비워놓고 이렇게 칠했습니다. 네, 작가님들 어떻게 칠했는지 아, 언제 볼 수 있을까요? 너무 궁금한데. 네, 그럼 이렇게 다 칠했으면 이제 가만히 보세요. 자, 내 인생이 몇 시인지 시계 옆에다가 한번 써볼까요? 네, 저는 이렇게 열한 시라고 썼습니다. 오전 열한 시. 작가님들도 쓰셨나요? 네. 자, 그러면 이 시간들을 지나왔잖아요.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뭐 더 일찍 일어나시는 분도 있으시지만 일곱 시 음, 음, 지나서 어, 그리고 우리가 오전에 네, 뭐 한 이십 대 그때 되면 한 여덟 시 지나서 아홉 시 삼십 대를 지나서 네, 사십 대 열 시 지나서 쭉쭉쭉쭉 해가지고 지금, 어, 육십 대까지 와서 칠십 대, 지금은 몇 시인가요? 그 시간들을 지나오면서 내가 있었던 기억들 쭉 훑어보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참 열심히 사셨다 이런 생각 드실 것 같은데 우리 작가님들 한 분 한 분 뵀을 때 다 소녀 감성도 있으신데 또 일을 보고 가만히 못 있으셔가지고 네, 다른 사람들 또 계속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 좋아하시고 그런 마음들 제가 봐가지고 그런 것들이 다 생각이 나요. 그래서, 어, 지금 나에게 그런 시간들을 쭉 지나온 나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써봅시다. 우리 교재 칸이 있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나한테 하는 말, 네, 한마디 써볼게요. 저는 비밀입니다. <laughs> 쓰셨어요? 네. 어, 작가님들, 우리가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네, 오늘도, 어, 열심히 살아온 나의 이 시간을 힘차게, 그리고 또 앞으로, 이제 몇 시라고요? 네, 지금 이제 저녁 일곱 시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제 좀 편안하다 이러면서 좀 즐기시면서 여유를 좀 찾으시면서 이 나의 시간을 좀 받아들이는, 그리고 또 앞으로 남은 시간에 대해서도 꿈도 꿔보고, 네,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갔죠? <laughs> 벌써 이십 분이 넘었어요. 네. 어, 작가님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고, 오늘도 수고한 나에게, 그리고 열심히 살아온 나에게 어떻게 잘했다, 수고했다, 쓰담쓰담 해주시고, 네, 토닥토닥 해주시고 마치겠습니다. 똥가리 안녕!